온라인 수업으로 자, 남촌을 바이올린으로 연주 한번 하겠습니다. 다음 자, 봄 하면 겁니다. 비발디입니다. 비발디 사계지요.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자, 봄은 봄 1악장 1악장이죠. 딴딴딴 따라란 따라란 딴딴 따라 1악장을 한번 쌤이 간단하게 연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베토벤입니다. 자, 베토벤 바이올린 소나타가 있는데 바이올린 소나타 5번입니다. 5번에서 제목이 스프링 소나타였습니다. 베토벤 소나타, 스프링 소나타 테마, 주제만 쌤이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다음, 자, 마지막으로, 자, 미뉴에트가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자, 4분 3박자의 춤곡인데, 보케리니가 지은 그 미뉴에트 이름도 잘 알지 싶은데 아주 경쾌한 곡이고, 자, 보케리니 미뉴에트는 봄처럼 약간 활기가 있고 생기가 있고, 자, 이렇게 활기가 넘치는 곡이니까 한번 선생님이 간단하게 연주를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